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 절기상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여러분, 추수감사주일이 어떤 날이냐면요, 1년 동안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세상적으로 보면 명절 같은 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추수감사주일에 특별히 더 감사한 것은 앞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동안 뵙지 못했던 분들을 또 뵐 수가 있고, 또 우리가 기도하고 전도했던 우리 VIP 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셔서 더 감사가 넘치는 추수감사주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한번 인사합시다. 옆에 계신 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자, 우리 앞뒤로도 한번 인사하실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정채봉 작가라는 분이 쓴 글이 있습니다. 만남이라는 글이 있는데요. 여기 보면 사람의 삶에는 5가지의 만남이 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만남은 이 생선 같은 만남이다. 이 생선을 비하하는 것이 아니고요. 생선을 오래 놔두면 어떻습니까? 이 부패한 냄새가 나고 비린내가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마치 그것처럼 시기하고 질투고 싸우다 보니까 원한이 많이 남은 만남. 그래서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부패하고 비린내가 나는 그런 만남을 생선 같은 만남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 번째는 꽃송이 같은 만남이다. 꽃은 피었을 땐 참 예쁘고 아름답지만 지고 나면 참 아쉽죠. 그래서 이 꽃송이 같은 만남은 피었을 때는 참 좋지만 시들시들 해버리면 버려지는 만남이 바로 이 꽃송이 같은 만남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 번째는 지우개 같은 만남이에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의미가 불분명해요. 그래서 그냥 만나고 헤어지면 그냥 지우개로 지워버린 것처럼 없어져 버리는 만남, 그냥 가벼운 만남, 그게 지우개 같은 만남이에요. 건전지 같은 만남이 있대요. 이게 제일 비천한 만남이다, 이렇게 설명하는데요. 뭐냐면 건전지에 힘이 남아있을 때는 쓰는데 힘이 사라지고 나면 버려지는 만남. 이런 가장 비참하고 비천한 만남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작가가 가장 아름다운 만남이 어떤 만남이냐? 손수건과 같은 만남이다. 왜냐하면 슬플 때 눈물을 닦아주고 힘들 때 땀을 닦아주는 그런 만남, 손수건과 같은 만남이기 때문에 이 손수건과 같은 만남은 참 아름다운 만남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떻게 만나게 된지는 잘 모르지만 오늘 이렇게 우리가 만나게 됐습니다. 우리의 만남이 서로에게 손수건과 같은 만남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에 이 손수건과 같은 만남이 늘 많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마태복음 말씀에 보면요, 11장에 보면 이 손수건과 같은 만남을 기대하고 있는 한 사람이 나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 하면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이 세례 요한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데요. 이 세례 요한이 살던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일 중요한 주제가 뭐냐면요, 바로 메시아, 구원자에 대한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고 또 지배를 받고 있다 보니까 참 어려운 일을 많이 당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거 잘 알잖아요. 그죠? 일본의 지배를 받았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일본의 지배를 받았을 때 우리 어땠습니까? 이름도 우리 이름 쓸 수가 없고 우리 말도 쓸 수가 없고 여러 가지 것들 다 뺏기고 좋은 건 다 뺏기고 뭐 이런 어려운 삶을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도 지배를 받고 있으니까 참 어려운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려운 삶을 사는 그들에게 한 가지 소망이 있다면은 구약 성경에 예언되어 있는, 기록되어 있는 언젠가 우리를 구원하러 메시아가 오신다 라는 이 예언, 메시아가 언제 오는가, 우리 구원자가 언제 오는가, 정말 누군가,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중요한 문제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누가 나타났냐면 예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시고 귀신을 쫓아내고 놀라운 기적을 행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닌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도 자신의 제자들을 보내어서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뭐라고 질문하냐면요, 마태복음 11장 11장 3절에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여러분, 말이 좀 어려운데요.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당신 메시아입니까? 당신 구원자 맞습니까? 아니면 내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됩니까? 지금 그렇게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질문을 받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요한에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을 전해라. 이렇게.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느냐? 보지 못하는 자가 보고, 걷지 못하는 사람이 걷고, 나병 환자가 고침을 받고, 듣지 못하는 자가 듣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복음이 전해진다. 이 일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전해라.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기적이 나타나고 놀라운 능력이 나타났다, 그 일을 전해라. 그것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은 메시아가 나타나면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를 예언하고 있는데 그 예언의 내용이 바로 이 일.
보지 못하는 자가 보고 걷지 못하는 자가 걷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하는 이 일이 메시아가 오면 일어날 것이다 라고 구약에 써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뭘 얘기하는 거예요? 맞다. 나는 구원자다. 나는 이 세상을 구원하러 온 메시아다. 네가 기다리고 있는 그 사람이 바로 나다. 나를 만나면 된다라고 그렇게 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의 구원자십니다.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한 모든 분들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걷지 못하는 자가 걷고, 보지 못하는 자가 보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복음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데 예수님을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요즘 우리 세상에 참 유명하고 좀 바쁜 사람들 만나려면 참 힘듭니다. 제가 한번 만나고 싶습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바빠서 안 되고 스케줄이 있어서 안 되고 뭐 얼마나 만나기가 어려운지 몰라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를 초대하고 계십니다. 나에게 오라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님이 나 바빠서 너희들 못 만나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에게 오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디에 나옵니까? 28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28절 같이 읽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28절에 보면 다 내게로 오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지금 우리를 초청하고 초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누구를 초대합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여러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가 누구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존경하는 지도자가 있는데요. 여러 명이 있지만 그 중에 한 명이 누구냐면 바로 모세입니다. 모세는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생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 탈출시킨 사람이 바로 모세입니다. 이 모세가 시편 90편에 사람의 인생에 대해서 표현한 구절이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시편 90편 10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보니까 우리 3부에 오신 분들은 아주 집중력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를 아주 집중해서 보고 계신데 한 가지 흠은 좀 무섭다는 거예요. <laughs> <laughs> 좀 웃는 낯으로 저를 좀 보면 좋겠는데 뭐 무슨 말 하나 안 보지 <laughs> 막 이렇게 막 보고 계신데 그 아주 눈빛은 참 좋은데 조금만 웃으시면서 저를 좀 봐주시면 좋겠어요. 되겠어요? 예, 예, 저를 한번 보시고 눈 감고 계신 분들 눈 좀 뜨시고. <laughs> 예. 여러분, 모세가 시편 90편에 인생이 어떻느냐 이 설명하고 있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72호 강건하면 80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인생이 살아보면 한 70세나 또 건강해도 한 80세쯤 되면은 이 인생이 끝이 난다 그 얘기죠. 요즘은 뭐 그 평균 연령이 조금 더 높아져서 90, 100세까지 사시는 분도 많이 계십니다만은 어쨌든 우리 인생이 그 정도의 연수가 허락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 나오는 말이 중요해요. 연수의 자랑이 뭐라고요? 수고와 슬픔뿐이다. 우리 인생에 기쁜 일도 많고 행복한 일도 많지만 그러나 우리 인생을 한번 돌아보면 우리 인생 가운데 참 수고롭고 또 슬프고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참 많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1부, 2부 다 제가 똑같은 설교를 했는데요. 우리 어르신들이 이 말을 하니까 다들 고개를 끄덕끄덕 하세요. 오랜 세월 살아오신 우리 어르신들이 가만히 돌아보니까 참 인생에 어려운 일이 많았거든요. 힘든 일이 많았잖아요. 특별히 우리 어르신들 일제시대를 겪은 분도 계시고요. 전쟁을 지나온 분도 계시고 우리 참 얼마나 어렵게 살았습니까? 그 세월을 돌아볼 때 참 우리 삶의 수고와 슬픔뿐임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 수고와 슬픔이 어디서부터 왔느냐? 우리 인생의 이 수고와 슬픔이 어디서부터 온 것인가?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창세기 3장에 보면은 첫 사람이었던 아담과 하와가 나오는데요. 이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 명령 내리십니다. 어떤 명령 내리냐면 이 에덴 동산에서 너희가 살 때에 어떤 것도 다 마음껏 먹고 마시고 해도 되지만 동산 중앙에 있는 이 선악과는 너희가 먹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명령 내리셨어요. 그런데 뱀이, 마귀가 이 하와를 유혹하고 유혹당한 하와가 아담을 설득해서 이 선악과를 먹게 됩니다. 이것이 인류의 첫 번째 죄입니다. 이 아담과 하와의 죄 때문에 모든 그의 후손들이 다 죄인이 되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 죄의 벌을 내리시는데요. 이 죄에 대한 징계를 내리시는데 어떤 벌을 내리시냐면 창세기 3장 16절에 보면 여자에게 징계를 내립니다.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더한다. 고통을 준다 그랬어요. 그리고 수고한다 이렇게 얘기해요. 수고가 어디서부터 왔습니까? 죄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그 다음 17절에 나오는 말씀 보면요, 아담에게 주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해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여러분, 수고와 슬픔과 고통이 어디서부터 왔느냐? 우리 인생이 지은 죄의 결과로 우리 인생 가운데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인데 이 죄를 지은 모든 사람들은 수고와 슬픔 가운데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세상은요, 참 부유해지고 좋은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 사람들의 마음은 힘들고 어렵습니다. 2017년 3월 27일 날 미국 뉴욕 맨하탄 한 호텔 24층에서 50대의 한 남성이 자살을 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누군가 살펴보니까 이 사람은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에요. 월스트리트의 유명한 펀드 매니저고요. 대단한 부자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을 볼 때에 성공의 신화를 쓴 사람이다. 나도 저 사람처럼 되고 싶어 라고 얘기했던 사람이 자살을 했습니다. 이유는 우울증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가장 부유한 동네라고 말할 수 있는 서울 강남, 강남 3구라고 얘기하는 뭐 서초, 강남, 송파 뭐 이런 지역의 사람들 있잖아요. 여러분, 거기가 제일 부유한 동네라고 그래요. 근데 거기에 있는 사람들을요, 통계 자료를 보니까 인구 10만 명당 우울증 치료를 받은 인구의 수가 전국에서 가장 많은 지역이 바로 그 지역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 부유해지고요, 또 많은 것을 누리고 있습니다. 정말 세상이 옛날에 어떤 상황과 형편과 비교해 볼 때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발전한 그런 세상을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마음은 힘들고 어렵습니다. 여전히. 그래서 우울증을 앓는 분들이 많고요. 밤에 잠 못 주무시는 분들이 많아요. 슬픔과 수고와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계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오늘 우리는요, 여전히 수고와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예수님이 지금 초청하십니다. 나에게 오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어떤 상황과 형편 가운데서도 해결되지 않는 이 수고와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쉼이, 예수님께서 주시는 이 쉼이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 쉼을 주겠다. 어떻게? 나에게 오면 이 쉼을 주겠다. 오늘 주님이 주시는 이 쉼을 얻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주님이 주시는 쉼은요, 세상이 주는 쉼과 다릅니다. 세상이 주는 것은요, 잠시 잠깐 우리의 마음을 위로할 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그것이 영원하진 않아요. 그러나 주님이 주시는 쉼은요, 영원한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에게 평안이 임할 수 있고, 또 비록 우리가 죽고 또 이 땅에 종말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천국에 가서 영원한 쉼을 누리게 하시는 영원한 구원이요 영원한 안식이다라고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쉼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호레이쇼 스페포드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은 1860년대에 시카고에 성공한 법률회사 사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대학의 법학과 교수님이었습니다. 성공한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43세 되던 해에 사업에 투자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업에 화재가 일어나서 모든 돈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자기 아들이 갑작스러운 질병을 얻게 돼서 죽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부유하고 인정받던 사람이 재산을 많이 잃어버리고 자기 아들까지 죽었습니다. 너무너무 낙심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낙심되는 마음을 위로하려고 유럽으로 여행을 갔습니다. 배를 타고 가기로 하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 사람이 갑자기 회사에 일이 생겨서 자기는 뒤에 가기로 하고 아내와 딸들을 먼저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 배가 항해 중에 다른 배와 충돌하고 침몰하게 됐습니다. 나중에 소식이 왔는데 아내는 구조를 받았는데 딸들은 다 죽었다라고 소식이 들어요. 여러분, 가슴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구조받은 아내를 만나기 위해서 배를 타고 가는데 선실에 앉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너무너무 가슴이 답답한 거예요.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십니까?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왜 이런 시험을 주십니까? 나를 왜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이 스페포드에게 큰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말할 수 없는 기쁨과 평안을 그의 마음속에 허락해 줘요. 지금 아들도 죽고 재산도 잃고 딸도 죽은 이 상황 가운데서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믿음과 기쁨과 즐거움과 평안을 하나님 허락해 주세요. 여러분, 이 스페포드가 이 은혜를 받아서 그 선실에서 시를 한 편 썼는데 그 시가 바로 오늘 우리 교회에서 부르고 있는 찬송가 413장 내 평생에 가는 길, 이 내용이 바로 그 시입니다. 이 가사가요, 보면 이런 거예요. 1절 가사에 보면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겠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여러분, 이 가사가 이해가 됩니까? 지금 평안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사실 우리가 그 사람의 상황과 형편을 보면 어떻게 평안합니까? 어떻게 이게 가능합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하나님이 주시는 쉼이 그 가운데 임할 때에 자신에게 임한 이 모든 어려움, 이 모든 슬픔과 수고를 이길 수 있는 그런 은혜가 그에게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주님이 주시는 쉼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은혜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에게 이 주님이 주시는 은혜가, 주님이 주시는 쉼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주시는 쉼을 우리가 얻어야 되는데요. 어떻게 얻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은 간단하게 얘기합니다. 주님께 나오라, 주님께 나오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29절 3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29절과 30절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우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멍에가 뭡니까? 우리 어르신들은 잘 알 거예요. 그죠? 농사할 때 이 짐승을 이렇게 묶는 이 도구인데 사진 한번 보시죠. 요런 거예요. 요런 거 비슷한 거예요. 짐승을 이렇게 어깨에 메고 이걸 짐승이 끌면 밭을 갈 수 있는 그런 게 이게 바로 멍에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멍에를 어떤 것으로 비유를 자주 했냐면 율법으로 자주 비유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구원받고 내가 쉼을 얻고 안식을 얻으려면 뭐 해야 되느냐? 율법을 지켜야지만이 내가 구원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이 율법이 몇 가지나 되느냐 하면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율법학자들이 지켜야 될 율법이라고 말했던 율법이 613가지나 됐습니다. 여러분, 이 율법을 지킨다는 것이 너무 어려웠어요. 율법을 지킨다는 것이 너무 힘든 일이에요. 구원을 받으려면 이 율법을 지켜야 되는데 이 율법을 지키는 것이 너무 힘들어서 보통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똑바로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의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 율법을 613개나 되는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 이 방법은 매우 쉽고 간단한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게 뭡니까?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영생을 얻고 구원을 얻으려면 누구를 믿으면 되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예수님을 믿으면, 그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을 얻게 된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건 어떻게 믿어야 됩니까? 로마서 10장 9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두 가지를 얘기하는, 첫째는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는 거예요. 뭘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십니다. 라는 것을 내 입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 마음으로 믿는 거예요. 뭘 믿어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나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다. 이 사실을 내 마음에 믿는 것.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어주시고 부활하셨고 마지막 날 나를 데리러 오실 것이다. 이 사실을 믿고 내 입으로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의 은혜를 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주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VIP 여러분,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예수님을 믿으시고 예수님이 주신 영원한 쉼, 이 놀라운 은혜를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